안녕하세요. 또랑광대 오점순입니다. 오늘은 어, 차에서 어, 운전을 하면서 야외로 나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지금 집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어, 그 자연 생태 습지에 지금 한창 연꽃이 많이 피었다고 그래요. 지금이 연꽃 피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그 연꽃도 좀 촬영을 하려고 한번 갑니다. 예. 여기 경치가 어, 어, 너무 좋아서 제가 앞에 어, 전경을 이제 바꾸겠습니다. 화면 전경을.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일 점 오 배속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알겠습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
규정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도 어, 저를 다 추월을 많이 하네요. 이렇게 다 현대사회는 <laughs> 바쁜 사람들만 어, 살고 있습니다. <laughs> 여유가 없어요. 저부터도 어, 삶에 좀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제는 그간에는 참 앞만 보고 많이 달려왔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 어느 세월에 내가 살아보니 육십 대가 금방 이렇게 닥쳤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
그래서 참 세월이 어, 무심할 정도로 빨리 가는 게 세월입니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릴릴릴릴리야. 어제 청춘 오늘 백발 흐르는 세월을 어이하리. 릴릴릴릴릴리야. 백옥같이 곱던 얼굴 어느 시절에 백발인가. 릴릴릴릴릴릴리야.
장애유수 흐르는 물 어느 시절에 다시 만나볼까. 아, 어느 시절에 아, 이렇게 육십 고개 중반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세월은 자기 인생의 어, 그 나이의 속도에 맞춰서 달린다고 하잖아요. 그러듯이 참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음, 아무리 가지 말라고 한들 음, 세월이 나를 데리고 가려고 아둥바둥을 합니다. 저만 가지. 세월아 세월아 오고 가지를 말어라. 아까운 이내 청춘 다 늙어간다. 아이고 대구 허허 성화가 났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해. 아깝다 내 청춘 언제 다시 올 거나. 철 따라 봄은 가고 봄 따라 청춘 가니 오난 백발을 어찌 벌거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이고 대고 하하 나의 성화가 났네. 해. 꿈이로다 꿈이로다 모두가 다 꿈이로다. 너도 나도 꿈속이요 이것저것이 꿈이로다. 꿈 깨이니 또 꿈이요 깨인 꿈도 꿈이로다. 꿈에 나서 꿈에 살고 꿈에 죽어 가는 인생 부질 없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
때려는 꿈 꿈을 꾸어서 무엇 할까. 아이고 대구 허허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성화가 났네. 해 빗소리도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이매소리 음 바람 소리도 이매소리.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침에 까치가 울어대니 행여임이 오시려나. 삼경 되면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오시려나. 고운 마음으로 고운님을 기다리건만 고운님은 오질 않고 베갯머리만 적시네. 아이고 대구 하나의 성화가 났네. 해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효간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바늘 아니 어떻게 하지? 시계 바늘처럼 갑자기 어떻게 하지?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 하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음에 그 에어컨 잡음소리 안 나게 하려고 에어컨을 껐더니 겁나게 덥네. 창문이라도 내려야 할 것 같아. 아유, 바람 들어오네. 좋네. 진작 열을 걸 그랬네. 어차피 어, 뭐 소음은 약간은 소음은 들어가는데.